여쭤볼 게 있어서요.
어머, 복녀 씨가 얘기했어요? 그만둔다고?
그만둔다고 했습니까?
네, 장 대표가 그만두라고 한 모양이에요. 내일 둘이 고향 산소에도 같이 간다던데. 너무 걱정 마세요. 복녀 씨가 얼마나 사려가 깊은지 새로 올 도우미한테 벌써 인수인계도 해뒀답니다.
인수인계까지요?
왜요? 무슨 일 있어요?
해결아, 이제 그만 화 풀어, 응?
그래, 해결아. 복녀님 해결이 위해서 그런 거잖아.
오빠가 맛있는 거 해줄까?
퇴근하시게요?
네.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.
주말 잘 보내고 오세요.
네.
해결아, 복녀 씨 가신대. 인사해야지.
어? 해결아, 진짜 인사 안 할 거야?
응, 복녀님 싫어.
그럼.
복녀 씨! 오늘은 그냥 못 보내겠어요. 꼭 죽으러 가는 사람 같아서 못 보내겠다고요. 홍 소장님한테 얘기 들었습니다. 그만두신다는 거. 장 대표, 서지훈인 거 맞습니까? 뭘 어쩔 생각이십니까? 무슨 꿍꿍인지는 알게 해달라고요.
아버님께서는 그만 제 일에.
또 신경 끄라고요. 전 복녀 씨 남편도 애인도 아닙니다. 근데 절 더 이상 장 대표 일에서 소외시키지 마십시오. 저도 그 사람한테 밥줄이 걸려있는 사람입니다. 애들 안전도 걱정해야 되고요.
오늘은 절대 그냥 보내지 않을 겁니다. 이대로 장 대표한테 보내버리면 복녀 씨를 다시 못 볼 것 같단 말입니다.
이렇게 무리하시면 큰일 납니다.
하루 이틀인데 무슨 일 나겠습니까?
안 그래도 검사 결과가 안 좋게 나왔는데.
나쁜 소식은 다녀와서 듣죠. 이번 여행은 망치기 싫으니까요.
이건 부탁이고 애원이고 간청입니다. 제발 그만두세요. 복녀 씨가 어떻게 되면 애들한테 뭐라고 설명할까요? 아빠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다 거짓말할까요? 얘기해 주십시오. 복녀 씨 계획이 뭔지, 또 제가 도울 수 있는 게 뭔지.
그건 죄송하지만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.
복녀 씨, 아무리 억울해도 혼자서는 안 됩니다. 증거도 없이 장 대표를 죽여버리면 복녀 씨만 살인자 되는 겁니다. 끝까지 계획을 얘기 안 하면 신고라도 하겠습니다. 장 대표도 그렇지만 이태식 형사도 뭔가 수상하다고요. 복녀 씨도 의심하고 계시던 겁니까? 이태식 형사를? 실은 그동안 이태식 형사에 대해서 알아본 게 좀 있습니다. 심증은 굳혔지만 장 대표하고 커넥션이 있단 결정적인 증거를 못 찾았습니다.
제가 찾을 겁니다. 이번 여행에서.
어떻게 해요? 그 사람들 이미 선을 넘은 사람들입니다. 복녀 씨를 없애버리려고 할 수도 있어요. 죽는 게 두렵지도 않습니까?
그다지 죽는 건